알려드립니다. 저는 이 영상을 찍는 22년 9월 기준 네 번째 시즌 타르코프를 하고 있습니다. 21년 3월쯤 유입을 했었고요. 본인이 이미 타르코프를 하는데 문제가 없다 라고 하신다면 이 재생 목록에 생성된 영상을 보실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느 순간부터는 남들 도와주는 재미로 게임을 한 것 같고 그때 얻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 영상 시리즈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철저히 제 짧은 경험에 의존한 영상이므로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. 열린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쏭대표입니다. 현재 쏭대표 채널에서 올라가는 이 영상들, 기존 것들은 예컨대 서브 영상이에요. 이제 재생 목록에 FPS 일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나 타르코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같이 보면서 즐겨주세요 여러분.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 공략 영상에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타르코프 이런 것들 좀 어렵지 않았나요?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풀면 저는 좀 편했어요. 이런 부류로 좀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일단은 너가 뭔데? 너가 뭘 알려줘? 라고 하신다면 이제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우선 타르코프를 21년 3월에 게임을 시작을 했고요. 현재 타르코프 12.12.300 시즌이죠. 제가 전 시즌 12.12.15 서울 서버랑 이제 캘리포니아 비율을 약 9대1로 이렇게 나눠서 게임을 했었고, 또 솔로냐 듀오냐 이것도 이제 약 9대1로 이런 비율로 게임을 했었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평균 KD가 뭐 8, 8.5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. Scav PMC kill 비율은 약 2.5대 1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시즌 6월 31일인가 그때 초기화를 했었죠. 그때 하고 나서 시즌 초기화 첫날에 레벨 14를 찍었는데 그때 KDA가 40이었습니다. 썸네일 어그로 좀 끌었는데 죄송합니다. 하지만 KDA 40 찍은 건 사실이에요. 현재 평균적으로 서울 서버에서만 하지만 약 KDA가 한 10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영상 제작 목적이 아니라 도저히 못 참고 VPN을 뭐 켰었던 게 슈본에 하러 갔을 때 서울 서버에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랬었던 때가 있었긴 하지만 대개 서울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단순하게 뭐 KDM은 높은 거 아니냐? 그렇지만은 또 않습니다. 게임 전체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는데 우선 저는 스탠다드 계정입니다. 작년 12월 12일에 초기화가 진행됐고 1월 6일 날 뭐 커뮤니티에 제가 올린 거를 현재 지금 더보기 하단에 링크로 만들어 놨습니다. 뭐 스탠다드 계정들도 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을 주려고 올렸었던 글인데요. 스탠 계정으로 초기화 후 26일 만에 모든 상인 만렙 찍고 stash 2레벨을 제외하고 hideout 전부 올린 후 비트코인 팜에 그래픽카드 50개를 다 꽂았었거든요. 두 번째 시즌부터는 계속 카파를 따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나마 여러분들이 좀 참고할 만한 그 정도의 경험과 샷발은 갖고 있지 않나 라는 자의적인 판단을 내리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디테일한 영상, 뭐 앞으로 올라올 공략 영상에 나는 어떻게 해서 이런 KDA를 얻게 되었는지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영상으로 먼저 좀 기반을 깔고 가야지 성립이 되겠다라고 판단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기본적으로 이 게임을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하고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다들 게임 사기 전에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. 타르코프는 구매 비용 자체가 비싼 편이다. triple A 게임에 비해서 좀 비싸다 보니까 이거 맞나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게임이 요구하는 사양, 컴퓨터 사양도 굉장히 높습니다.
생각보다 개발적하라서. 거기다가 핵 문제니 온갖 버그니 뭐 기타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걸 안 보세요. 그게 뭐냐면 타르코프는 RPG예요. 이 RPG라는 걸 깜빡하고 인지하지 못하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오래 못하고 금방 접어버리게 됩니다. 저도 이 게임을 처음에 절대 잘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게임의 몇몇 구간을 돌파하는 법을 알게 되니까 적어도 그 처음에 하드함을 좀 많이 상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RPG라는 게임의 장르는 어떤 턴마다의 해결법을 좀 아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타르코프가 딱 그렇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타르코프는 RPG예요, RPG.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대전제입니다. 무슨 뭐 비용이 얼마니, 뭐 컴퓨터 사양이 높니, 핵이 많니, 버그가 많니, 게임이 왜 이렇게 어렵니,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. 이 RPG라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게임을 오래 못해요. 즐기는 수준까지 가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자, 그거를 이제 좀 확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게임 RPG라고 하면 국내든 해외든 어떤 날짜에 예컨대 뭐 A월 B일에 뭐 서버가 오픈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? 서버가 터집니다. <laughs> 당연한 얘기죠. RPG는 서버가 터지고 시작을 해요. 예. 왜? 이 모든 간의 왜가 참 중요한데, 왜냐? 내가 처음부터 서버가 열린 직후부터 직살나게 달려야지만이 이 top 랭킹 근처에라도 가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맞죠? 이거에 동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RPG는 다 그래요. 자, 근데 제가 타르코프는 RPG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타르코프도 똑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PMC로 서버 오픈 직후부터 꾸준히 달리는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격차가 말도 못하게 벌어져요. 이게 너무 말도 못하게 벌려지니까 뭐 답이 없을 정도로. RPG 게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초기화 직후부터 런 뛰는 애들은 이길 수밖에 없어요. 왜? 더 빨리 상점이 오픈되고 플리 마켓이 오픈되고 더 가성비 좋은 파츠, 더 좋은 갑바, 더 클래스가 높은 또 그 클래스를 쉽게 뚫는 그런 탄들을 공급받는 안정적인 기반이 마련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문제가 또 아니에요. 이걸 시즌 딱 하나로 봤을 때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시즌을 다 시즌으로 보게 되면 초기화가 있는 게임이고 정발하면 나눠진다고 하지만 시즌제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죠. 이 관점에서 또 보면은 죽으나 사나 시간을 한 시즌만이라도 A부터 Z까지는 다 해봐야 한다. 여기서 A부터 Z란 뭐냐? 레벨 1부터 카파까지 해봐야 한다. 혹은 카파 직전까지 그런 퀘스트들을. 왜? RPG 게임이니까. 타르코프는 이전과 다르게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요. 뭐가 심해지고 있냐? 어떤 퀘스트에 어떤 아이템을 잠가놔요. 즉 해금을 해야지 총기, 총기의 파츠, 탄을 쓸 수 있게 바꾸고 있어요. 예컨대 등대에 가서 뭐를 해와야지 MK47이 열리고 막 이런 식으로 다 해놓고 있단 말이에요. 실제로 이게 매 시즌마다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상인 우호도 필요량을 더 올리든 아예 퀘스트로 귀속시켜버리든 이게 앞으로도 점점 더 심해질 거예요. 앞으로도 RPG성이 짙어졌으면 짙어졌지 절대 덜해지지 않을 거예요.
근데 내가 A부터 Z까지 전부 다 해보지 않잖아요? 그럼 그게 인게임에서 드러납니다. 뭔 차이가 드러나냐? 경험의 차이죠 뭐. 나 말고 다른 유저가 왜 이 지역을 자주 가는지, 왜 여기서 무얼 하려고 하는지, 왜 저 방열쇠를 필요로 하는지 그런 경험들이 없으면 교전에서 정보가 더 적고 정보가 더 적으면 질 수밖에 없어요. 심지어 플리 마켓에 왜 그 아이템이 그 가격에 형성되는지도 몰라요. 그게 계속 쌓입니다. 이런 RPG성들이 모여서 FPS 장르에 다가가지 못하게 하고 점점 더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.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타르코프가 RPG라는 걸 빨리 받아들이셔야 합니다. 굳이 레벨이나 퀘스트가 아니더라도 이 게임이 RPG라는 걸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. 세상 어떤 FPS 게임에도 사운드가 중요하지 않는 게임이 없는데 이 사운드의 반경이 늘어나는 그런 게임이 여태까지 있었나요? 그게 스킬로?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고전주의 FPS란 표현을 쓰는데 저는 그 대원칙을 헤드샷이라고 봅니다. one shot에 헤드에 총알이 딱 꽂히면 죽는다, 이 전제가 깔린다면 이 FPS 게임은 일단 고전주의 형식을 표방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고전주의 FPS를 표방하는 타르코프에는 반동을 내가 마우스로 잡는 게 아니라 캐릭터가 잡고요. 그러다 보니 반동 제어 스킬이 있습니다. 어이가 없죠. 내가 계속 뛰다 보면 달리기 속도가 늘고요. 총을 쏘다 보면 반동이 더 쉽게 잡히고요. 일정 이상의 무게 상태에서 계속 뛰면 내 캐릭터에 힘이 늘어나서 더 많은 걸 들고 다닐 수 있게 되고 점프력이 커지고 수류탄을 더 멀리 던지게 됩니다. 내가 파밍을 계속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청력 범위가 넓어집니다. 자, 이 게임이 RPG가 아니면 뭐가 RPG죠? 자, 복창하세요. 타르코프는 RPG다. 이걸 안 받아들이고 게임을 시작하면 점점 더 자기만 고통스러워집니다. 게임을 제대로 즐겨보기도 전에 접게 됩니다. 개인적으로 PvE, PvP, RPG, FPS 이 모든 장르가 섞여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아라 했어요. 그런데 나는 이 게임만큼 AI가 빡센 게임은 처음이에요. 저도 처음 시작하고 나서 첫 50시간 내내 죽기만 했거든요. 계속. 그렇게 수많은 게임을 해봤는데 거의 로그라이크 수준이에요. 그거보다 더 심하지. 특히 FPS 장르에 경험이 없는 사람이면 더 어렵게 느껴지고. 저랑 여태까지 타르코프를 같이 하셨던 분들은 정말 다양했습니다. 발로란트 아마추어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배틀그라운드 프로 출신의 감독이셨던 분도 있고 혹은 게임을 막 시작하신 분들도 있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게임을 잘하는 걸 떠나서요, 재밌게 즐기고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 게임이 RPG라는 걸 빨리 받아들이고 그것에 맞는 대처를 했기 때문이에요. 우리 결국 게임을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이때쯤까지는 scav 돌리면서 이때쯤에는 내가 어떤 무장을 하고 지금 이 탄이 필요 없어도 미리 사놓고 하는 이런 모든 행위들이 결국 RPG에 근간을 둔 플레이를 이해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앞서 타르코프가 RPG인 이유를 계속 말씀드렸고 게임의 난이도도 높아서 시작하자마자 어느 정도 무장을 하고 PMC로 게임을 들어간 것 자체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. 이 게임의 핵심은 scav를 하지 않고 PMC만으로 게임을 진행해서 플리 마켓, 스킬, 아이템, 교전 등 모든 방면에서의 경험과 체득을 늘려나가야 하는데 그 PMC를 계속 못하게 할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장애물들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.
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꾸 scav 돌리는데 시간을 허비하는 것보다는 PMC로 체득을 할 수 있도록 그 방향성을 좀 설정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결론, 다음 영상부터는 앞에 말씀드렸던 RPG성의 이 게임을 보다 쉽게 헤쳐나가려면 뭐부터 해야 하느냐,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미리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송대표였습니다.